223번 복소수 A, B, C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A분의 1은 7분의 A bar, B분의 1은 7분의 B bar, C분의 1은 7분의 C bar가 되겠죠. 문제에서 제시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의 값은, 그렇다면 A분의 1과 B분의 1과 C분의 1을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괄호 안에 있는 분모 7분의 1을 괄호 바깥으로 빼내고, 그렇다면 문제에서 제시된 조건 A 플러스 B 플러스 C와 그것의 켤레 복소수의 곱은 3, 그래서 3을 대입해서 7분의 3이 됩니다.